하나. 두 개입니다.
와.
하나 개봉하면 되는 거죠?
네.
네네.
제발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제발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제발 보여주세요. 어!
누구신데요?
악수.
벌칙맨이.
벌칙맨 나오세요.
와.
벌칙맨 오!
우와,
조로다, 조로.
지난번 유치원 스타일로 나오시더니.
얼른, 얼른 악수하면 되는 거죠?
지난주엔 채널의 어린이.
그냥 악수 안 해주실 거예요.
제가, 제가 질문.
질문인지 벌칙인지 몰라.
질문, 질문.
질문이야?
김치국 먹고 있어.
확실한 거야?
나.
벌칙이잖아요. 이것 봐요.
벌칙 뭐야?
아!
전부치기.
붙이기. 아, 팀 전체?
오케이.
예쁘게 붙여주세요. 먼저 동우부터 먼저.
그렇지,
어, 그렇지.
오서방정.
전동우.
응?
자. 몰라버렸네.
그러면 그건 완전 인도필인데? 나 너 뽑아.
아, 동현이 오빠부터. 공개.
동현이.
오.
붙여주세요.
자, 오늘도 막이래의 한 장면을 성우 목소리로 더빙한다면?
그럼 레디, 액션!
어?
응? 꼬마 아가씨, 안녕.
아, 오빠.
오늘은 친구랑 같이 있구나. 혹시 남자친구야?
어? 아니요. 아니에요. 죽었다 깨나도 아니에요.
그냥 친구구나.
난 여자는 아닌데. 그럼 남자친구 아닌가? 아, 이 친구가 살롱 개그를 좋아해서. 어, 오빠 농구하고 오세요? 오빠 농구 잘하시죠?
잘하는 건 아닌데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난 키가 별로 크진 않지만 농구를 포기하고 싶진 않아. 겨우 농구 정도를 포기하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도전하고 싶지 않을 것 같거든.
와, 포기하지 마세요, 오빠.
그럼 안녕.
어, 오빠 안녕.
정말 하면서 정말
캡장, 캡장. 동우 오빠, 봉투 공개.
과연?
어, 질문.
어, 네 분이 함께 즉석에서 화면만 보고 목소리 연기 가능하신가요?
자, 그럼 화면 보여주세요.
침략 당번이라고.
내가 얹혀 사는 이 집에서 집안일을 당번제로 하는 것처럼 우리도 침략 당번을 정해 돌아가며 하자 이 말씀이지. 침략도 당번제로 하면 분명 능률이 쑥쑥 올라갈 거야. 저희한테 일을 다 떠넘기려는 것뿐이잖아요.
속이 빤히 보이는 꿍꿍이군.
침략 당번이라고 하면 작전을 세운 것부터 실행하기까지 몽땅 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잖아. 음, 제법 괜찮은 생각인데.
오! 더 길게 얘기할 거 없이 기로로 와서가 내일 침략 당번을 맡으면 되겠네.
실로 바라던 바다. 그럼 그거나 한판 하자. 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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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로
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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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로.
그럼 내일 아침 천삼십에 이곳 회의실에서 특별작전회의를 실시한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너무 잘해요.
침략 당번이라고?
바로 그거야. 내가 얹혀 사는 이 집에서 집안일을 당번제로 하는 것처럼 우리 침략 당번을 정해 돌아가면 하자 이 말씀이야.
저희한테 일을 다 떠넘기려고 하는 것뿐이잖아요.
속이 빤히 보이는 꿍꿍이군. 크크.
어? 아니 잠깐만. 침략 당번이라고 하면 작전을 세우는 것부터 실행하기까지 몽땅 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잖아. 제법 괜찮은 생각인데?
오! 더 길게 얘기할 건 없이 끼로로 하다가 내일 침략 당번을 맡으면 되겠네, 캐로.
후, 실로 바라던 바다. 그럼 그거나 한판 하자. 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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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로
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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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로
그럼 내일 아침 천삼십에 이곳 회의실에서 특별작전 회의를 실시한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짱, 짱, 짱.
오, 동호 잘했어.
잘했어요. 동호 진짜 잘하는데요.
다른 친구들도 잘했는데 기로로는
동호는 똑같이 표현했어. 똑같이 표현했어.
자, 동호 오빠 좀 정리해주세요.
네, 지금 현재 동현이가 하나, 제가 하나, 그리고 혜인이가 하나, 그리고 전무합니다.
그렇죠.
혜인이 공개해주세요.
늦었어요. 영화 예고나 안내 방송도 성우가 하나요?
들어보면 알 거예요, 이제. 올여름 변신이 세상을 지배한다. 트랜스포머 뭐 이런 거 했었죠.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화요일 밤의 토크 대결 강심장.
아.
좀 듣다 보면 뭐래도 다 똑같아. 트랜스포머 강심장 효도름.
자, 그럼 다음 봉투 공개. 동호 오빠 마지막.
이게 그래야 제가 받을 수 있어요, 오빠.
질문입니다.
아. 아.
셋, 둘, 하나! 찌개 시작이에요.
시작이야?
어, 아, 아. 오, 혜인이 양 찾았고요. 하나 남았습니다.
나 하나
와, 찾았다.
혜인이 봉투부터 공개합시다.
벌칙이야.
매도 먼저 받는 게 낫잖아.
벌칙이야, 벌칙.
아.
와. 자, 이게 동우 오빠가 벌칙일 수도 있습니다.
벌칙!
드럼 내 턴.
자, 혼자서 일 인 이 역 가능합니까?
손자와 할아버지가 같이 노는 장면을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네.
저 건너 조그만 호숫가에 아하
히히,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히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못 간 건지 안 간 건지 나도 몰라.
몰라 아싸 아싸 몰라 아싸 아싸
몰라.
어, 그럼 저희도 도전해볼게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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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로로.
아, 이렇게 해서 자전거를 차지한 사람은 동우 오빠입니다. 아, 부럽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또 미션이야. 떨려, 떨려.
성우들에게 주어진 보너스 미션.
저 사람 누구야?
제기차기 쉰 개를 하라. 성공하면 시청자에게 선물을 줄 수 있고 실패하면 시청자에게 원망만 듣게 된다.
네, 이제 제기차기를 성공하면 예, 투니버스 시청자 게시판에 의견을 남겨준 친구에게 킹왕짱 재밌는 학습 만화를 선물로 줄 수 있고요.
아.
화이팅!
화이팅!
시작이 반이에요.
하나, 둘, 셋.
맞춰야 돼.
하나,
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둘, 두 개, 두 개, 두 개. 발을 맞았으니까.
치는 소리가 났기 때문에.
마흔여덟 개 남았어.
시작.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이거 열 개도 못 하실 것 같아.
토마의 실력을 보여주시지.
몇 개였죠?
다섯 개.
지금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어?
혼자 마흔 두 개 하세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 실패.
열세 개.
아, 캐릭터 목소리로 애교를 보여주시면
할 수 있을까?
같이 여덟 명씩?
여덟 명이 합친 개수를
삼십 개.
삼십 개.
내 엠씨들 부탁해요.
이정화 선배님 부탁해요. 짤랑이 짤랑이 짤랑이.
얘들아, 한 번만 봐줘.
토마는 애교를 안 부리는 애니까 다른 캐릭터 목소리를 해볼게요.
얘들아, 나 한 번만 더 기회 줘. 그냥 얘들아, 나 한 번만 더 기회 줘.
그냥 통화하시지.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잠시만, 동우야, 내가 저기, 아니, 도, 동현아, 내가 하나만 제안을 할게. 나부터 시작을 할게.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하나, 두 개가 못 차면은 너희들 이걸 다 해내야 돼. 알았지?
여기, 여기.
그런 부담감을.
나부터 시작을 할게. 도전!
원망
원망 느끼셨죠? 둘.
도전!
원망
원망 느끼셨죠? 둘, 셋!
뭐예요?
굉장히 무책임한 도전!
저희한테 다 떠넘기려고.
넷, 다섯.
힘 내세요.
두 아이가 지켜보고 있어요.
여섯, 일곱.
좋아.
우리 이제 스물세 개 해야 돼.
맞아, 파이팅!
일곱 개 중에 여덟 개에서 합시다.
여덟.
도전! 어, 못해도 빨리 해주세요. 하나.
어. 동인 예쁘니까 파이팅.
이제 코난 뭐 그런 거 다 보지 마세요, 우리들.
지금 자라나는 새싹 같아.
마기레슈만 보세요, 마기레슈만.
하나, 둘,
오.
열 개다.
열하나, 열하나, 지금 열하나.
열 개 했다.
해서 우리 둘이 열아홉 개 해야 된다는 거죠?
열아홉 개.
야, 근데 내가, 내가 잘 못하면 네가 다 해야 돼.
도전! 하나, 둘.
오.
세 개, 세 개.
오! 열네 개. 열네 개. 김동현! 김동현!
열여섯 개만 하면 돼.
시작.
하나.
열다섯, 열여섯, 열다섯, 열여섯.
야, 응원 받았는데 육바야. 아, 실패. 그래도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박수.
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버렁별 막 이래쇼에 오늘 출연했다. 하지만 오늘 굴욕적인 모습만 보였다.
아, 고난인데 똑똑한 모습을 보였어야 하는데 이렇게 어리버리한 모습을 보이다니. 그러나 고난은 계속된다. 아니, 막이래쇼는 계속된다.
아, 오늘 토마가 스타일 완전히 구겼어. 하지만 막이래쇼는 계속될 거야. 토하지 마세요. 쭉.
자, 모두들 수고했고 막이래쇼 화이팅!
사랑을 하면 바보가 된다. 너. 네, 나 바로 갈게요, 바로. 어우, 그래. 아.
그만해. 내가 뭐 그런 거 아닌 거 같냐?
동훈아 빠져. 잠시만요. 아니 왜 웃어?
아까 김동현 봤지? 너한테 저럴까? 아, 아, 김동현 봤지가 아닌데.
못 봤어.
김동현 못 봤을 때.
성우생활 이십 년 만에 가장 힘든...
엔지 바이러스.
대단합니다.
잠시만. 이거 안 찍는 거예요? 이거 안 찍어요? 동현 바라기.
막이래쇼에 참여한 분들께 나우콤에서 테일즈런너 경품을 드립니다.
내 이름은 코난 관장이죠.
난 밤의 왕자 토마야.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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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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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로.
꼬마 아가씨, 안녕.
농구해보세요.
겨우 농구 <laughs> 이거 진짜 미치겠다. 결국은 저는 이런 용도로 불려지.